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최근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을 사칭한 스미싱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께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야심차게 추진 중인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을 악용한 파렴치한 사기 수법이 날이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정부 기관은 물론 유명 카드사, 심지어는 믿음직한 은행까지 사칭하여 문자 메시지를 무작위로 발송하는 대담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민감한 금융정보를 은밀하게 빼앗아 가는 데 있습니다. 이들이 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사기 수법은 문자 메시지에 교묘하게 숨겨진 인터넷 주소, 즉 URL을 무심코 클릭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문자 내용은 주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대상 확정, 지급 금액 상세 안내, 신용카드 사용 긴급 승인 요청, 또는 간편 신청 안내와 같은 솔깃한 문구로 여러분을 현혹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심스러운 URL을 단 한 번이라도 클릭하는 순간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순식간에 악성 코드에 감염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 악성 코드는 여러분의 개인 정보를 몰래 빼가는 것은 물론 심지어 금융정보를 탈취하여 상상 이상의 금전적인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은 정부, 신뢰할 수 있는 카드사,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는 지역화폐사는 민생회복 소비쿠폰과 관련하여 어떠한 경우에도 URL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절대로 발송하지 않는다는 철칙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국민비서, 주요 카드사, 굳건한 은행 등 공식 기관이 아닌 출처에서 수상한 SNS 안내 문자를 받았다면 이는 100% 사기라고 의심하고 즉시 경계 태세를 갖춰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성 스미싱 사기로부터 소중한 자신과 가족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매우 중요한 예방 수칙을 반드시 숙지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URL이 포함된 문자는 절대로 클릭하지 마십시오. 의심스러운 문자는 즉시 삭제하는 것이 개인 정보를 지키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문자에 URL이 포함되어 있거나 불안감을 조성하며 클릭을 유도하는 문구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설령 정부 기관이나 유명 카드사를 사칭했더라도 메시지 내용이 조금이라도 어색하거나 지나치게 긴급하게 느껴진다면 스미싱 사기를 의심하고 즉시 주저없이 삭제해야 합니다. 둘째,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반드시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지정한 안전한 신청 경로를 통해서만 신청하십시오. 온라인 신청의 경우 해당 카드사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앱이나 웹사이트, 믿을 수 있는 콜센터 또는 ARS, 그리고 공신력 있는 지역사랑 상품권 앱이나 웹사이트를 이용해야 합니다. 오프라인 신청을 선호하신다면 본인이 거래하는 카드와 긴밀하게 연계된 은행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안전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외의 출처가 불분명한 경로는 모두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 어떠한 상황에서도 문자 메시지나 출처를 신뢰할 수 없는 웹사이트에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 정보나 민감한 금융 정보를 함부로 입력하지 마십시오. 소비 쿠폰 신청을 돕겠다는 감언이설로 접근하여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것은 명백한 사기 행위이므로 절대 응해서는 안 됩니다. 넷째, 정부에서 제공하는 국민비서 사전 알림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카카오톡, 네이버 앱, 토스, 그리고 다양한 금융 앱에서 제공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안내 서비스를 선택하여 가입하면 정부에서 발송하는 공식 알림을 안전하게 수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비서 웹사이트 www.ips.go.kr에서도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불행히도 스미싱 피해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침착하게 대처해야 할까요? 당황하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다음의 단계별 절차를 차근차근 따라하십시오. 첫째, 지체 없이 118 상담센터에 문의하십시오. 스미싱 의심 문자를 받았거나 실수로 문자 내 인터넷 주소를 클릭한 후 악성 앱 감염 등의 의심스러운 상황이 발생한 경우 24시간 무료로 운영되는 한국인터넷진흥원 118 상담센터에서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구체적인 상황에 맞는 가장 적절한 조치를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둘째, 거래하는 금융회사 콜센터 또는 금융감독원 1332에 즉시 신고하고 필요한 경우 휴대폰 초기화를 신중하게 진행하십시오. 금융정보가 이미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면 즉시 금융계좌를 정지시키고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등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휴대폰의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앱이 갑자기 설치되었다고 의심된다면 즉시 118 상담센터에 전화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고 전문가의 안내에 따라 휴대폰 초기화를 진행하십시오. 악성 앱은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 정보를 몰래 빼가는 주범이므로 발견 즉시 신속하게 제거해야 추가적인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정부 또한 스미싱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 신청 개시 전에 모든 통신사 명의로 스미싱 피해 예방 문자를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으며 정부 및 각 지방자치단체 웹사이트에 소비 쿠폰 신청 및 지급 관련 상세 안내와 주의사항을 명확하게 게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미싱 모니터링 시스템을 강화하고 악성 웹사이트를 신속하게 차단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피해 신고 접수 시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하여 범죄자 검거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소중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안전하게 받기 위해서는 정부의 공식 안내를 꼼꼼히 확인하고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의심스러운 문자나 링크는 절대로 클릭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스미싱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하고 필요한 모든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안전하고 즐거운 소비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